마켓. 자유롭게.
성을 위한 남다른 자동차 보험 서비스를 원하시는 분?
어? 나잖아.
삼성화재 애니카 레이디를 하세요.
해초를 도와 상처를 빚어 만든 흑표 흑침대.
우리 가족 사랑은 흑표 흑침대. 사랑해요. 흑표 고기. 기분 좋게 홀샷. 소주도 이젠 십육.
잔잔한 곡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공육팔육 님 저희 신랑 컬러 사랑, 아, Heart and Soul 싱글 앨범, 아, 정말 반가운 앨범이 또 나왔습니다.
예, 하트 시간이 다 됐나봐 기나봐 이런 말 나 했었니? 하기에 너무 긴 이별이잖아. 언제나 난 기억해. 추억이 있기에 또 살아가 보려 해. 돌아오진 않지만 또 내일 만날 것처럼 예. 손을 했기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잖아. 너의 목 너의 그 웃음은
실수거려요. 바비킴 자체가 감동인데 그 깊은 속 무언가가 자꾸 끌어올려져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행복하세요.
음.
오, 아, 바비킴 가사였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될 뻔했어요.
네,
아, 정말.
어, <laughs>
근데 어디
언젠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언제?
저도 가끔 제 뮤직비디오에서 직접 출연을 해서 왜 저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어. <laughs> 아, 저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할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아, 적극 추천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어, 님도, 어, 실걸요, 아마? 공육팔육 님, 바비킴 씨 콘서트 때 애기들도 들어가도 돼요? 이러는데.
예, 그 뭐 귀 막는 것만 챙기시면 그 소리가 좀 클 수도 있으니까.
아기들, 어, 너무 크니까. 어, 어, 어.
그거
요즘 고모들 이렇게 아이들 쓰고, 또 이렇게 막 뛰고 놀아주고.
예. 아.